챌린지 시작할 준비됐니? 언제든 준비됐지. 와, 이건 금이잖아. 너는 금이면 나는 초콜릿인가? 앤디, 왜 내가 초콜릿이 아니라는 걸 바로 말하지 않았어. 나 이빨이 다 부러질 뻔했잖아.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왜 그렇게 서둘렀어 그러니까. 잠깐만. 너가 초콜릿이 아니면 내가 초콜릿이네. 아싸. 그냥 초콜릿이 아니야. 금으로 된 엄청 맛있는 초콜릿이네. 아이고 참. 음, 네 이빨을 보면 초콜릿이 어떤 색인지 알겠다. 이빨이 다 금색이야. 와, 진짜 이빨이 금으로 도금된 것 같네. 뭐 이거는 혀로 간단히 해결하면 돼. 앤디, 너 아직 초콜릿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나도 좀 주면 안 되냐? 초콜릿? 안 되지. 너무 맛있어서 나도 더 먹고 싶다고. 아무래도 내가 나쁜 짓을 해야 되겠네.
Hmm.
가방은 가지고 왔나? 금은 여기 있어. 고마워.
Thank you.
이제 나는 초콜릿이 엄청 많아. 지금까지 이렇게 행복한 적은 없어.
Oh my god.
너한테 초콜릿이 한 가방에 있으면 너의 제일 친한 친구랑 당연히 나눠 먹어야지. 안 돼. 생각도 하지 마. 너의 손으로 나의 초콜릿을 만지지도 마. 너 없이도 이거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초콜릿은 안 건드려도 돼. 나는 이 가방만 가져가면 된다고. 이제 날 잡아보시든지. 너 지금 끝장이야. 나를 잡을 수 있을 것 같냐? 그럴 순 없지. 받아라, 여기 있다. 이 가방은 네 거야. 안 돼. 이렇게 놔둘 순 없어.
Oh no!
그러면 초콜릿 하나는 너한테 주고 하나는 내가 가져갈게. 그러면 됐지? 그래, 그건 좋아. 어차피 나도 지쳤어. 와, 이거는 새 아이폰이잖아. 나도 있어. 좋은 상품인데? 이제서야 나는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됐어. 너의 아이폰은 분홍색이네? 딱 내가 좋아하는 색인데. 아이고, 이런데 왜 갈색 자국이 남지? 맞아, 왜 내가 바로 못 알아챘지? 이건 초콜릿이네. 나랑 같이, 우리는 친구잖아. 같이 찍어. 아니지, 아이폰은 내 거잖아. 그러니까 셀카는 나만 찍을 거야. 진짜 너만 찍을 수 있을지 볼까나? 아마도 이 사진은 내 인생에서 아!
바비, 이게 무슨 짓이야? 너 때문에 내가 아이폰을 떨어뜨렸어. 봐봐, 이제 다 깨졌어. 이제 어떡하라고? 나보고 어쩌라고? 나 초콜릿 좀 먹게 좀 건드리지 마. 나도 좀 먹어보자. 한 입이라도. 안 되지. 나도 너의 아이폰 있잖아. 바비는 아이폰이 진짜 깨졌다는 걸 아직도 모르는 것 같네. 그러면 이 깨진 아이폰을 초콜릿이랑 교환할 수 있겠는데? 바비, 너한테 제안할 게 있어. 이 아이폰을 너의 초콜릿이랑 바꿀래? 좋지. 그러자. 좋았어. 잠깐. 그런데 왜 화면이 이 모양이야? 이러면 안 되지. 거래는 이제 끝났어. 너는 이미 너의 초콜릿을 나한테 줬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내 거야. 안 되지. 다시 돌려줘. 재밌네. 왜 여기에 충전기가 있지? 뭐야, 이건 초콜릿인데 이걸로는 충전 못 시키잖아. 지금 확인해보면 되겠지. 우와, 이 충전기는 초콜릿을 더 만들어내잖아. 나는 항상 이런 걸 꿈꿨었는데 정말 대단해. 와, 그러면 나의 충전기는 내 아이폰을 고쳐줄 거야? 지금 확인해 보겠어. 아, 핸드폰이 아니라 내가 충전이 돼버렸어. 나는 엄청난 초콜릿이롱. 아, 이거는 선인장이네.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돼? 이건 가시가 있잖아. 이런 건 먹을 수도 없어. 얼마나 가시가 뾰족한지 확인해 봐야겠어.
Wait a minute.
이상하네. 하나도 따갑지가 않아. 이 선인장 뭔가 특별한 것 같은데? 그래, 이건 먹을 수가 있어. 신기하다. 먹을 수 있다고? 그러면 우리 운이 좋은가 보다. 아니, 아니. 나만 운이 좋은 거야. 너의 선인장은 진짜겠지. 너무 아파. 이제 나의 얼굴에 가시가 박혔어. 에취! 짠, 가시가 없네. 왜냐면 이제 이 가시가 다 나의 얼굴에 박혔거든. 너 너무한 거 아니냐? 나? 내가 한 거 아닌데? 그럼 내가 빼는 걸 도와줄게. 너는 왜 쓸데없이 짜증을 내냐? 네 거 선인장은 초콜릿이잖아. 그건 맞아. 음. 나의 선인장은 맛있어. 내 거는 멀리서도 냄새가 나. 난 이걸 어떻게 먹지?
Bingo!
일단 반으로 쪼개볼까? 내가 안 맞게 조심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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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가 나한테 왜 필요한데? 나는 그냥 선인장만 자르면 돼. 그리고 먹어야지.
All right.
오, 맛이 그다지 역겹지 않기를 바랄 뿐이야. 그런데 아닌 것 같아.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안 좋아. 하지만 규칙대로 나는 이걸 먹어야겠지?
Hey! Awesome!
너가 초록색의 선인장을 먹고 있는 동안 나는 맛있는 초콜릿을 음미하고 있을게. 흑? 맞아? 흑은 갈색이니까 그래도 내 건 분명히 초콜릿일 거야. 푸, 아니야. 이건 진짜 흙이야. 역겨워.
No!
화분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초콜릿으로 만든 거네. 나도 화분이 초콜릿이면 좋겠다. 아, 아파. 오늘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거야? 화분도 초콜릿이 아니야. 무슨 냄새가 나지 않냐? 나한테서 나는 건 아니야. 나 오늘 씻었다고.
What?
나에게 나는 것도 아니거든. 아마도 네 뚜껑 밑에서 나는 냄새 같아. 열어봐. 거기에 뭐가 있는지. <laughs> 이건 생선이잖아. 이제 알겠어. 왜 이렇게 냄새가 났는지. 그리고 너가 뭘 먹어야 하는지도 알겠네. 오늘 나는 재수에 원 붙었어. 난 이 생선 보기만 해도 토가 나올 것 같아. 나는 뭐가 기다리고 있을지 볼까? 우와, 나의 생선은 초콜릿이야. 그러니까 나는 토 안 해도 되겠다. 바비, 너 먹어볼래? 당연히 먹어보고 싶지. 뭘 물어보냐? 먹고 싶어? 하지만 안 줘. 너의 생선이나 잡숴봐. 초콜릿은 내 거야. 나빠. 아, 안 돼. 한 번만 더 물면 진짜 넘어올 것 같아. 그래서 뭐 그러면 다 먹어야 해. 그러니까 어서 먹어. 너가 맞아. 빨리 먹어버리는 게 더 좋겠어. 그런 뜻은 아니야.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어. 나는 강하잖아. 그리고 엄청 용감하지. 나는 챌린지를 위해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나에게 이걸 왜 줘? 이제 내게도 냄새가 날 거야. 아무래도 생선이 다시 날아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우, 그것보다 더 우렁찬 트름은 못 들어봤어. 모두의 기분을 어떻게 업시킬지 알겠어. 나의 초콜릿 생선으로 말이야. 뭐야, 너무 맛있어 보여. 나도 먹어보자. 안 돼. 안 그래도 적단 말이야. 그냥 주기 싫으면 싫다고 해. 나의 낚싯줄로 낚아버리면 돼. 너의 생선은 분명히 나의 낚싯대에 걸릴 거야. 나는 미끼로 쓸 초콜릿 지렁이도 있다고. 내가 그렇게 멍청한 줄 알아? 지렁이는 당연히 먹어줘야지. 하지만 생선 대신 바퀴벌레를 줄게. 밥이랑 좋은 친구가 될 거야.
Oh my god.
아, 이거는 또 뭔 개수작이야. 끔찍해. 으, 귀 아파.
가위바위보? 아싸, 내가 이겼다. 와, 초콜릿 과일이야. 바비, 잘 봐. 신기한 거 보여줄게. 이건 아니야. 나 못 봤어? 너 얼굴 왜 그래? 그만, 나 알아. 나는 진짜 딸기야. 이제는 내가 보여줄 차례야. 이게 뭐야? 이건 서커스도 아니고. 하지만 내 딸기는 초콜릿보다 맛있을 거야. 이거는 상큼하고 달달해. 초콜릿도 달고 맛있지. 하지만 너는 초콜릿으로 맛있는 딸기 칵테일을 만들 수 없어. 나는 할 수 있는데. 어지럽히지 마. 쓰레기를 어디다 버리는 거야. 소리 지르지 마. 보고 배우기나 해. 칵테일을 어떻게 만드는지. 블렌더랑 우유랑 딸기랑 그리고 당연히 사랑이 필요해. 어때? 너 벌써 질투나지? 얼마나 내 칵테일이 맛있을지. 이제 크림만 부어주면 돼. 음, 맛있다. 나 크림이라도 먹게 해주라. 안 돼. 이것도 내 거야. 너의 얼굴에 크림이 묻었을 때 무슨 말을 할지 한번 볼까? 너 뭐 하는 거야? 아파. 하지만 난 너의 칵테일을 훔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안 돼. 돌려줘. 내 칵테일을 주라고. 미안한데 벌써 다 마셔버렸네. 화내지 마. 바비, 차라리 딸기를 어떻게 던지고 받아 먹는지나 구경해.
Nope.
어때? 멋지지? 한 번 더 보여줄까? 이상하다. 딸기가 어디 갔지? 뭔 일이야? 바비, 네가 딸기를 훔친 거냐? 아니, 난 아무것도 안 했어. 거짓말. 그러면 초콜릿이 왜 네 입 주위에 묻어있냐? 매운 고추맛 초콜릿이 마음에 들지 한번 봐볼까? 이렇게 소스를 부어서 던지고 네가 받겠지? 좋았어. 아, 너 뭐 한 거야? 왜 이렇게 매운 거야? 아, 나 불탄다. 와, 이거 큰 불이 나겠는데? 어서 불을 꺼야 돼. 휴, 끝났어. 너는 참, 나는 너를 사랑한다고? 맞아.
어떤 맛있는 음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얼른 알아보자. 아, 이건 프링글스잖아. 난 감자칩이 너무 좋아.
Oh.
나도 감자칩이야. 그런데 이건 좀 이상하게 생겼네. 왜냐면 내 감자칩은 가짜지만 이건 초콜릿으로 만든 거거든. 우리 둘 다 정말 행운이야. 난 가능한 많은 감자칩을 빨리 먹고 싶어. 이건 맛있기만 한 게 아니라 즐겁기도 해. 나 우리 닮았지? 세상에, 정말 닮았어. 장난은 그만. 이제 이 맛있는 걸 다 먹을 시간이야.
Oh.
이 통이 왜 이래? 이 통을 이렇게 좁게 만든 거야. 내가 궁금해하라고 그렇게 만든 거야. 네가 거기서 헤매는 동안 난 내 초콜릿 칩스를 먹을래. 나도 저런 거 먹고 싶은데. 훔쳐야겠어.
Hmm.
왜 그런 거야? 이건 내 감자칩이라고. 네 감자칩을 훔치려고? 이게 왜 이래? 정말 멍청한 통이야.
Oh.
하하, 욕심쟁이의 끝은 항상 좋지 않아. 이제 손 없이 앉아있어. 안 돼, 도와줘. 부탁이야. 좋아, 나한테 생각이 있어. 중요한 건 손가락을 잘 잡고 있어. 안 그러면 눈 깜짝할 사이에 손이 잘릴지도 몰라. 아, 손이 없어. 잘렸어. 음, 여기 있구나. 휴, 내 계획이 성공했어. 고마워. 거의 손을 자를 뻔했지만. 이번에도 뭔가 맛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우와, 커다란 초콜릿 물고기야.
Oh.
만약 너한테 초콜릿이 있으면 그 말은 나한테는 이런 진짜 물고기야. 하지만 난 진짜 물고기를 먹고 싶지 않아. 정말 싫어. 근데 혹시 물고기는 좀 다르지 않을까? 마실 수도 있잖아. 응? 아니네. 이건 역겹고 냄새나는 물고기야. 그래, 정말 냄새나. 네 입에서 나는 냄새로도 알 수 있어. 하지만 괜찮아. 기적 같은 초콜릿이 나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난 실망하지 않는다고.
Oh.
정말 맛있어 보인다. 나도 저걸 좀 가져와야겠어.
Hmm.
어떻게 알지? 계획도 벌써 다 있다고. 내 오랜 친구 누텔라가 내가 네 물고기를 먹을 수 있게 도와줄 거야. 물고기를 바꾸는 것만 남았네. 린다, 저기 봐봐. 저기 날아가는 게 뭐야? 됐다. 이제는 맛있는 초콜릿 물고기를 먹을 수 있게 됐어. 아니, 저기 아무것도 없는데. 너 날 속였지?
오, 왜 나한테 진짜 물고기가 있는 거야? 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 와, 이건 기대 이상이야. 진짜 화장품이네.
Oh.
네 거가 진짜면 내 거는 맛있는 초콜릿이야.
Oh.
이 초콜릿 화장품이 필요한 건지 모르겠어. 내 생각에는 진짜를 갖는 게 더 좋아. 왜냐면 이걸로 나를 공주로 변하게 할 수 있을 테니까. 그래, 폴리. 너한테는 화장품이 꼭 필요하겠다. 그래, 참 웃긴다. 너 뭘 한 거야? 너 화장하는 법을 알긴 하는 거야? 몰라, 왜?
Oh.
뭐야, 난 꼭 피에로 같잖아. 말도 안 돼. 걱정 마. 지금부터 내가 빨리 다 고쳐줄게. 이 일엔 린다 같은 전문가의 세심한 손길이 필요하지. 예쁘다. 정말 멋지게 완성됐어.
Oh.
결과물을 보면 너 깜짝 놀랄 거야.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너, 난 꼭 초콜릿이 아니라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내가 복수할 거야. 손 저리 치워. 내 얼굴을 망치지 마.
Oh.
이게 다야? 진짜 감자? 이걸로 뭘 하지? 진짜로 뭘 하는지를 모르겠지만 초콜릿 감자튀김으로는 많은 걸 할 수 있지. 나도 그거 먹고 싶어. 하지만 넌 운이 없어서 초콜릿 감자는 내가 먹을 거야. 초콜릿 콜라와 함께 말이야. 참, 초콜릿 콜라는 아직 먹어본 적이 없어. 마침 그걸 처음 하기 딱 좋은 시간이네.
Oh.
린다가 진짜 감자 때문에 고민하는 동안
What?
받아라. 나를 놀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게 될 거야. 너 그냥 날 부러워하는 거야? 멋진 생각이 떠올랐어.
Oh.
사실 진짜 감자로도 무언가 정말 맛있는 걸 만들 수 있지. 예를 들면 감자튀김 같은 거. 그러려면 일단 감자를 스틱 모양으로 잘라야 해. 가라테 멋진 소식을 기억해낼 시간이야. 첫 번째 단계는 완성이야. 이제 이걸 불에 굽는 일만 남았어.
Oh.
음, 맛있는 냄새가 나. 물론이지. 내 눈앞에서 진짜 감자튀김이 나왔잖아. 내가 좋아하는 맥도날드 음식이.
Nice. Oh.
세상에 이제껏 초콜릿 숟가락은 본 적이 없어.
Oh.
난 진짜 숟가락이야. 이걸로 뭘 하지?
Hmm.
넌 그걸로 초콜릿을 먹을 수 있잖아. 아, 맞아. 초콜릿은 나한테 있지? 이걸 먹을 시간이야. 정말 맛있다.
Oh.
근데 뭔가를 마시고 싶은데 우유가 환상적인 조합이야. 특히 초콜릿 우유라면.
Oh.
정말 멋져. 이제 난 보통 사람처럼 먹고 마실 수 있어. 난 정말 똑똑해. 손에 있는 걸로 칵테일을 만들었어.
Hmm. Hmm.
혹시 내 숟가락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닐까? 뭐야? 역시 아니야. 정말 아프다. 세상에 린다. 너 이빨이 몇 개 빠졌어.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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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치과 의사 폴리가 필요한 시간이야. 이빨로요? 내가 네 이빨을 고쳐줄게. 됐다. 이제 네 이빨은 이전같이 평범하지 않아. 훨씬 좋아졌지.
Okay.
이런, 아무래도 내가 좀 심했던 것 같은데? 뭐? 심했다고? 야, 이제 난 꼭 토끼같이 됐어. 맞아, 좋은 생각이야. 뭔가를 조금 더 하면.
Oh.
내 선인장은 초콜릿이네.
Oh.
가시 찌르지 않아도 되겠어. 내 거는 진짜야.
Oh.
혹시 이건 날카롭지 않은지 걱정이야. 아, 아니야. 이것도 날카로워. 정말 안 됐다.
Oh.
대체 왜? 난 이 선인장을 먹지 않을 거야. 이보다는 이걸 마시는 게 더 좋을 거야. 오, 맛이 없어. 물론 맛도 최악이야. 그리고 왠지 빨리 말랐네. 아, 뭔가 같이 먹었으면 좋았을걸. 내 초콜릿에 눈독 들이지 마. 그래도 너랑 나눠 먹진 않을 거야. 꿈도 꾸지 마. 난 혼자 내 선인장을 다 먹을 거라고. 네가 그렇게 욕심쟁이라면 난 널 가르쳐야겠어. 봐봐, 저기 하마가 날아간다. 너 정말 순진하다. 네가 하마를 찾는 동안 난 네 초콜릿을 매운 초콜릿으로 바꿔놓을 거야. 저게 무슨 하마가 있다고 그래?
What? Oh.
너 여기다 무슨 짓을 한 거야? 내가 타고 있어. 난 그냥 초콜릿을 먹어보고 싶었어.
Oh.
녹은 것도 괜찮아.
내가 널 가만 놔둘 것 같아? 아니지. 이제 넌 꼭 똥을 쳐바른 것 같아.
Okay.
만세, 내가 먼저 뚜껑을 열게. 이런 매운 피자야.
Oh.
음, 나는 초콜릿 피자야. 봐봐, 얼마나 다양한 맛이 있는지.
Oh.
넌 운이 좋았어. 하지만 난 이걸 먹으려면 고생을 좀 해야 할 것 같아. 그렇게 많이 맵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으, 역겨워. 물론 그렇게 맵진 않지만 그래도 너무 역겨워.
Oh.
린다, 나한테 초콜릿 피자 좀 줘.
Oh.
부탁이야.
No.
Oh.
안 돼. 넌 아직 다 안 먹은 큰 피자가 있잖아. 이건 정말 역겨워서 그래.
Hmm.
네가 나랑 나누기 싫다면 너도 그 피자를 못 먹게 될 거야. 알았어? 네 피자가 내 드라이기를 견디긴 힘들걸? 하하, 넌 그래도 싸. 나한테? 너 왜 내 피자를 녹였어?
음?
뭐야?
Oh.
이거 너무해. 초콜릿은 녹았다고 나빠지지 않아. 그러니 이건 아직도 맛있단다.
Oh.
뭐야, 내 계획이 아무래도 실패한 것 같아.
Oh.